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제가 오늘은 교환 영상을 오랜만에 가지고 왔어요. 이사오고 처음 찍는 영상이고요. 처음 찍는 교환 영상이고요. 우선 저는 이렇게 네 봉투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이거 먼저 소개해 드, 어, 아니다, 아니다. 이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어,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는 덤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쿠폰, 밖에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쿠폰, 마테차 두 개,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에 붙이시는 건데 붙이고 나면 음, 이가 많이 하얘진다고 그래요. 어, 셀프 스케일링 그런 걸로 해서 제가 저번에 올리브영인가 거기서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봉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음, 먼저 보기 봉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봉투는 이건데요. 이거는 제가 토토로 어, 인스로 이렇게 붙여주었고요. 트레이 봉투랑 이렇게 붕어빵 봉투 두 개 해서 수제 봉투 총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아, 인맥도 있는데 인맥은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통으로 꾸며본 수봉이고요. 이거는 포장용품 부자재입니다. 어, 트레이 봉, 아, 뭐지? 이거 트레이 봉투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붕어빵 봉투에 꾸밀 수 있는 음, 막끈? 막끈이랑 뭐 뭐였지? 트와인끈. 트와인끈 넣었고요. 이거는 뭐냐면 어, 제가 이런 박스 테이프가 있어요. 이 박스 테이프 마니 건가? 그랬는데 박스 테이프 소량 넣어드렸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포장용품 부장, 부자재에 들어있고요. 오랜만에 찍으니까 말이 꼬이네요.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세 봉투 소개해드렸고 마지막은 이건데요. 마지막 봉투고요. 우선 이렇게 마니꺼 테이프 세 종인데 이거 두 개, 마테 두 개는 같은 걸로 제가 이렇게 나눠서 감았어요. 그리고 얘만 다이소 거고 이거는 돈믹, 도무송 스물여덟 장, 그리고 이거는 인믹 스물여덟 장인데 이렇게 두 개 합쳐서 스물여덟 장이에요. 이렇게 하면 오십육 장이죠. 도안은 비공개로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한, 어, 교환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양식은, 음, 제가 말로 설명을 하고 그리고 밑에, 어, 양식을 설명란에 적어 드릴게요. 우선, 어, 톡디, 톡디 적어주시고 주실 수 있는 물품 적어주시고, 어, 배송 방법 적어주시고요. 음, 그리고, 어, 그렇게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